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입니다. 어, 영상 녹화 시점 기준 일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홉 시 십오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아, 다들 괜찮으신가요? 어제 이제 뭐 시장이 상당히 많이 하락했습니다. 특히 기술주 위주, 나스닥주, 나스닥 시장 중심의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소식을 접하셨을 것 같습니다. 바로 중국의 에이아이 챗 지피티 같은 모델이죠. 바로 딥시크가 출시가 되면서 시장 기술주 전반적으로 하락에 <laughs> 압력이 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가장 큰 타격을 본 쪽이 바로 반도체 섹터입니다. 엔비디아가 십칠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했고요. 어, 브로드컴도 십칠 점 사 퍼센트, 에이엠디도 육 퍼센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반도체 섹터가 상당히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어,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회사들은 아무래도 좀 영향이 적지 않을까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퍼센트대 하락, 오라클이 이제 에이아이 슈퍼, 어, 스타게이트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생기면서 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그 외 종목들, 그 외 다른 섹터들 살펴보면은 전반적으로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흐름이었습니다. 다우지수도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어, 해당 종목들마다 조금은 차별화 장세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어, 관련해가지고 아무래도 주요 반도체 종목들 위주로 살펴보면은 엔비디아가 십칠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백십팔 불대까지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오라클도 하락이 컸습니다. 십삼 퍼센트대 하락하면서 백오십팔 불까지 다시 내려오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엔비디아의 대항마라고 여겨졌던 브로드컴도 십칠 퍼센트대 하락을 하면서 이백 불 초반까지 다시 내려온 상황이고요. 뭐 딥시크 관련해가지고는 지금 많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싼 칩을 왜 써냐는, 어, 기사 헤드라인을 뽑을 수 있을 정도로, 어, 요점은 결국은 딥시크라는 기업에서는 일부 빅테크 기업들이 투자했던 뭐 엔비디아의 칩만큼이 아닌 소량으로도 해당 기술의, 어, 상당 부분을 능가하는, 뭐 일부에서는 능가하고 일부에서는 거의 비슷한, 어, 성과를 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과잉 투자, 뭐 버블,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해당 종목들이 모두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엔비디아와 관련한 기사들이 아무래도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해당 내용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딥시크 에이아이 모델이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 주식은 매도해야 될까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중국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가 오픈 에이아이의 오원 추론 모델과 유리하게 비교되는 자체 알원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 딥시크의 이 모델은 메타의 라마 삼 점 일의 비용의 일부만으로도 알원을 훈련시켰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엔비디아 주주들 그리고 다른 빅테크 종목들의 주주들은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알아보는 시간 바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중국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가 기술계를 놀라게 한 알원 모델을 출시를 했는데요. 알원은 십이월 초 출시된 오픈에이아이 오원 추론 모델과 동등하거나 더 뛰어난 추론 모델이지만 비용은 훨씬 저렴하다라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제한된 컴퓨팅 리소스로 최첨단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것은 에이아이 회사가 앞으로 고비용 컴퓨팅 리소스를 많이 구매하거나 임대할 필요가 없음을 의미한다라고 시장은 지켜보기 때문에 이 충격이 엔비디아에게 오롯이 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딥시크는 어떤 곳인가? 딥시크는 하이플라이어라는 양적 헤지펀드에서 분사된 에이아이 랩이라고 합니다. 이 씨이오인 량원펑은 이천십오 년에 해당 회사를 설립하고 이천이십삼 년 챗지피티가 세상에 나온 이후에 딥시크를 벤처 사업같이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에이아이 모델을 구축해왔고 제한되기 전에 약 만 개의 엔비디아 에이 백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블랙웰 칩보다는 이 세대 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딥시크는 중국 시장을 위해 설계된 엔비디아 에이치백이 제한되거나 느린 버전인 엔비디아 에이치팔백 클러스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에이치백 역시 최근 블랙웰 출시 이전에 최신 세대 엔비디아 지피유였죠. 일월 이십일 딥시크가 브이쓰리 엘엘엠을 기반으로 한 최초의 추론 모델 알원을 출시를 했습니다. 추론 모델은 비교적 새로운 것인데 강화학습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본질적으로 엘엘엠을 사고의 사슬을 따라 내려가게 한 다음 벽에 부딪히며 역전한 다음 최종 답에 도달하기 전에 다양한 대안적 접근 방식을 탐색하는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질의응답 모델보다 더 정밀하게 복잡한 질문에 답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다고 하고요. 놀랍게도 이 알원은 여러 벤치마크에서 오픈에이아이를 충족하거나 심지어 능가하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결국 포인트는 비용 부분일 것 같은데요. 알원 논문에서는 이 모델이 대여 지피유 시간 오백육십만 달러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훈련이 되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는 오픈에이아이 그리고 다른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지출한 것으로 알려진 수억 달러의 일부에 불과한 수치이죠. 딥시크가 오픈에이아이의 오원을 실행하는 데 드는 가격에 약 삼십분의 일 정도 가격으로 되는 반면 어, 딥시크가 비용보다 더 높은 소액의 이익을 청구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라마라던가 다른 챗지피티 모델보다도 더 낮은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 우리는 더 투입되는 비용이 더 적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이러한 케빈 유 관련 블로그라고, 블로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딥시크의 장점을 세 가지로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명확한 사업 모델 없이 일종의 이상적인 에이아이 랩으로서 딥시크를 구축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딥시크는 다른 사람들이 그 위에 제품을 구축하는데 약간의 비용을 청구를 하지만 그 외에는 오픈소스 모델을 무료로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어, 관련 기사 살펴보면은 오픈에이아이가 생각보다 그 니값을 못한다고 해야 될지 오픈소스 모델을 사용하는 모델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딥시크는 이러한 오픈소스 모델의 장점을 극대화하면서 자유로운 실험과 시행착오의 문화 생겨났고 딥시크가 중국의 거대 기술 기업들과도 차별화되는 포인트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딥시크가 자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여서 하드웨어 rack을 자체 목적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었다고 하고요. 다양한 방법으로 학습 알고리즘을 최적화함으로써 종합적으로 하드웨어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아래에는 조금 더 전문적인 어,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시면 아, 딥시크가 왜 경쟁력이 있는 조합으로 만들어졌는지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은 결국 딥시크가 한 것처럼 소프트웨어 수준에서 혁신을 이루면 에이아이 회사들이 더 이상 하드웨어에 대한 의존도를 높게 유지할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엔비디아의 매출 성장 그리고 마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주가 하락의, 하락의 이유라고 볼 수 있었겠죠. 어, 그렇다면 이러한 부분에 대한 반론도 분명히 있습니다. 알원이 엔비디아에게는 끔찍한 어, 하루의 그 하락률을 보여주었지만 엔비디아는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이라는 반론이 몇 가지 있는데, 일부 사람들은 중국 스타트업이 비용 추정에서 과연 솔직한가라는 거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이 있습니다. 어, 머신러닝 연구원인 네이선 램버트에 따르면 오백육십만 달러의 임대 지피유 시간 수치는 아마도 다른 추가 비용을 고려하지 않은 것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가 비용에는 대규모 모델을 훈련하기 전에 상당한 사전 훈련 시간, 뭐 지피유를 구매하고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데 드는 자본 지출, 높은 에너지 비용들이 포함이 되는데 딥시크가 이것을 사실상 반영하지 않고 발표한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있고요. 딥시크의 연간 운용 비용이 아마도 오억 달러에서 십억 달러 사이에 가까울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미국 경쟁사 비용보다는 낮지만 알원 논문에서 제시한 육백만 달러보다는 다른, 확연히 다른 수치다라는 게 이 램버트라는 사람의 의견인 것 같습니다. 또한 딥시크가 어, 반도체 칩에 대한 접근 솔직하게 했는가, 과연 저사양 칩으로만 해놓은 결과인가에 대한 반론도 존재를 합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스케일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알렉산더 왕이 씨엔비씨의 딥시크가 이천이십이 년 수출 제한에 따라 중국에서 불법이기 때문에 공개하지 않은 오만 개의 에이치백 클러스터에 접근할 수 있었다라고 믿는다고 말을 했고요. 어, 뭐 딥서치 알원 모델에 대한 기술은 공개적으로 공개했기 때문에 제한된 리소스로 그 성공을 모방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 알원의 효율성 혁신 실제보다 더 현실적으로 보이기는 하는 부분이다라는 거는 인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이라 하더라도 엔비디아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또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딥시크가 인상적인 것은 만, 분명하지만 오픈에이아이 임원은 알원의 대비에 대해서 너무 많은 것을 생각하지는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픈에이아이도 역시나 다음 추론 모델을 또 내놓을 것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 딥시크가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여 알원으로 뭔가 시장의 이목을 끌어나갈 수 있었지만 제한된 컴퓨팅 파워로 인해서 첫 번째 추론 모델에서 확장을 하고 발전하는 속도는 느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히기도 했고요. 마지막으로 투자자들, 결국 포인트는 엔비디아의 그 칩에 대한 수요가 어떻게 이어질까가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반스의 역설을 말을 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경제학자 윌리엄 스탠리 제반스가 천팔백육십오 년 석탄 사용에 관해 만들어낸 용어라고 하는데요. 기술적 프로세스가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질 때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제반스 역설에 따르면 자원이 더 효율적으로 사용되면 해당 자원의 사용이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가 오히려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증가한 수요는 일반적으로 얻은 효율성을 충분히 상쇄하여 해당 자원에 대한 전반적인 수요 증가로 이어지는데, 에이아이의 경우 고급 모델을 훈련하는 비용이 낮아지면 에이아이가 일상생활에서 점점 더 많이 사용될 것이고요. 그러한 역설에 따르면 실제로 컴퓨팅 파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훈련보다는 추론에 대한 수요가 더 많을 것이고 엔비디아는 실제로 이득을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에이아이 추론은 엔비디아의 훈련에 비해 경쟁력이 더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므로 부정적일 수 있겠지만 그 부정적 요인은 경쟁이 더 심화되면서 발생할 것이지 컴퓨팅 수요가 감소하면서 발생할 수는 없는 부분이겠죠. 결론적으로 에이아이 컴퓨팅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크게 증가할 것이고 일월 이십오일 메타의 풀, 어, 씨이오죠. 마크 주커버그가 메타가 맨해튼만큼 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올해 자본 지출을 육백억에서 육백오십억 달러라고 늘릴 것으로 발표를 하며 이천이십사 년 삼백팔십억에서 사백억 달러 수준에서 증가한 수치인데, 해당 발표 딥시크 출시된 지 사 일 후에 나왔고 주커버그가 그거를 몰랐을 리는 없겠죠. 하지만 여전히 에이아이 인프라에 대한 지출 늘어나는 거는 시대적 흐름이다라고 하는 게 대부분 빅테크 그리고 일부 딥시크로 인한 엔비디아가 망했다라는 비관론자들에 대한 어, 반론을 제시하는 사람들의 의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엔비디아 주가 현재 많이 하락을 해가지고 어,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신 투자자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팔아야 될 때인가 혹은 지금 매수를 해야 할 때인가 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일부 어, 매수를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혹은 이 시장 약간의 어느 정도 뭐 노이즈 혹은 시장을 하락시키는 주요 요인이 발생한 만큼 다른 매력적이었던 종목들을 어, 포트폴리오에 담는 기회로 삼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혹시 추가적인 종목 생각이 있다라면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